2026년 기초생활수급자 이렇게 달라집니다. 2026년 기초생활수급자 이것 하나로 싹 바뀝니다. 부양의무자 폐지, 재산자동차 기준 총정리. 2026년 복지제도의 거대한 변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평온이의 정보버프입니다. 내가 과연 기초생활수급 대상이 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해보셨지만 여러 가지 까다로운 기준 때문에 포기하셨던 분들 많으시죠. 하지만 2026년부터는 그 답이 예가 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. 그동안 너무나 엄격했던 소득, 재산, 그리고 자동차 기준이 대폭 완화되고 무엇보다 수급자 선정의 가장 큰 장벽이었던 부양의무자 기준이 드디어 완전히 폐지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2026년부터 정확히 무엇이, 얼마나, 어떻게 달라지는지 숫자를 통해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가장 큰 변화, 부양의무자 기준 전면 폐지. 부모 자녀 소득 재산 이제 안 봅니다. 이번 개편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. 그동안은 내 소득이 기준보다 낮아도 부모님이나 성인, 자녀의 소득이나 재산이 일정 수준 이상이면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2026년부터 이 부양의무자 기준이 전면 폐지됩니다. 의료급여는 일부 단계적 적용, 이제 오로지 신청자 본인 가구의 소득과 재산만을 기준으로 자격이 결정됩니다. 가족 때문에 복지 혜택을 받지 못했던 사각지대가 드디어 해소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기준선 상향 기준 중위소득 인상. 혜택받는 가구 더 많아진다. 중위소득 67% 인상. 기초생활수급 혜택은 기준 중위소득에 따라 결정되는데요. 2026년에는 이 중위소득이 약 67% 인상될 예정입니다. 참고 2025년 1인 가구 중위소득은 월 256만 4,238원. 이 기준이 올라간다는 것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소득 상한선 자체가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. 생계급여 중위소득의 32% 이하 1인 가구 월 약 82만 원 이하. 의료급여 중위소득의 40% 이하. 주거급여 중위소득의 48% 이하. 교육급여 중위소득의 50% 이하. 기존의 소득 기준을 아슬아슬하게 초과했던 분들도 2026년에는 꼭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재산 기준 대폭 완화 숫자 확인. 집 한 채 있는데 서울 기준 3억 6,400만 원까지 완화. 재산 기준도 현실에 맞게 크게 완화됩니다. 기본적으로 공제해주는 재산 한도액이 크게 올라갑니다. 1등급 서울 등 대도시 약 3억 6,400만 원, 2등급 중소도시 약 2억 8천만 원, 3등급 소도시 약 2억 2,800만 원, 4등급 읍면 지역 약 1억 9,500만 원. 즉, 서울에 거주하는 분의 재산이 3억 6,400만 원 이하라면 다른 소득 기준만 충족하면 수급자로 선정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집을 소유하고 있거나 일정 수준의 예금이 있어도 가능성이 열린 겁니다. 네 번째, 자동차 기준 완화. 이것도 중요. 2000cc 이하 10년 이상 노후차 인정. 자동차 때문에 탈락하는 일도 대폭 줄어듭니다. 영업용 차량 기준이 1600cc에서 2000cc 이하로 완화됩니다. 일반 차량, 10년 이상 된 노후 차량, 차량 가액이 500만 원 이하인 차량, 출퇴근이나 생계유지용 차량은 재산에서 제외되거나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핵심 완화. 다자녀 대 가족 3자녀 이상 또는 6인 이상 가구의 차량은 기존의 차량가액 100%를 소득으로 환산했는데요. 2026년부터는 단 4.17%만 소득으로 환산합니다. 이건 엄청난 완화 조치입니다. 다섯 번째, 신청 방법 및 꿀팁. 자막 내가 될까? 복지 모의 계산기로 확인. 이번 제도 개편으로 1인 가구 청년, 근로빈곤층, 고령층, 그리고 고시원이나 쪽방에 거주하는 분들까지 더 많은 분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방문 신청 거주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. 온라인 신청 복지로 BOKJIRO go KR 또는 정부24gov KR. 신청이 망설여지신다면 복지로 사이트에서 복지 모의 계산기를 꼭 이용해 보세요. 내 소득과 재산을 입력하면 받을 수 있는 급여를 미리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2026년부터 달라지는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정말 많은 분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. 부양의무자 기준 폐지, 재산 및 자동차 기준 완화. 오늘 말씀드린 숫자를 꼭 기억하셨다가 조건이 맞는다면 망설이지 말고 꼭 신청해서 당연한 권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